예, 안녕하세요. 애청자 여러분. 저는 지금 유진유 미국 공화당 후보가 운전하는 일 호차, 일명 일 호차입니다. 일 호차에는 우리 그 대한애국당 조원진 대표와 같이 타고 있습니다. 이 차를 타고 지금 가는 곳이 한국전쟁 참전용사 기념비에 지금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조 대표님, 다 배고픈이세요.
지금부터 헌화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경례 시 양국 국가가 연주될 예정입니다. 일동 군예!
바로! 이어서 헌화가 있겠습니다.
진행 조원진 대표님.
다음은 전몰 용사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이상으로 헌화식을 마치고 이어서 기념
김치 대한민국.
아, 이쪽만 좀 봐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이쪽에, 이쪽에. 다 찍어줘. One, two, three, one, one, two, one, two, three, 오케이. One more, one, two, 자, one, two. 자, 내가 레포트 해줄까? 레포트 해줄까?
Oh, okay. Well,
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자, 보십시오. 여기 지금 한국전쟁 참전 차비에 대한애국당 지금 워싱턴 방문단들이 이게 방문해 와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는 지금 많은 미국인들뿐만 아니라 한국인들도 여기 와가지고 이 자유에 대한, 우리가 자유에 대한 소중함들을 지금 그리는 이 시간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촬영 시간을 하고 있습니다. 촬영 시간. 이 촬영 시간이 자유는 그저 얻을 수 없습니다라는 이 문구. 자유는 피로 희생된 겁니다. 우리가 한국 전쟁 당시에 많은 유엔뿐만 아니라 미군들이 희생을 했습니다. 그 희생 속에서 바로 자유를 찾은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자, 한번 이 차량을 보십시오.
자, 자 여기 같이 봐주세요. 같이 봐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방금 노르웨이 분들인데 그분들의 아버님이 한국전에 참전을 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우리 태극기를 선물로 드렸습니다. 어, 오늘이 어, 시월 일일 국군의 날 칠십 주년입니다. 대한민국은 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군을 자랑스럽게 얘기하지 못하는 나라가 돼버렸습니다. 앞으로 이 대한민국의 사회주의나 공산주의는 반드시 막아야 됩니다. 전 세계의 많은, 어, 유엔이나 미군, 특히 미군은 육이오 전쟁에서 삼만 칠천 명이 사망하고 십삼만 명가량이 사상자가 난 정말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어, 지키기 위해서, 어, 온몸으로 지켜줬던 나라가 미국입니다. 그런데, 에, 우리 친북, 어, 종북, 또 주사파 이 세력들은 이러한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켜준, 어, 미국에 대해서 감사는커녕 반미를 부르짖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헌법적 가치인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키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구출하는데 대한애국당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어, 특히 시월 일일, 어, Korean War, 어, Memorial Park 기념공원에 와서 이렇게 전 세계, 어, 우리 동포분들하고 우리 애국 국민들, 우리 동지들께 안부를 전하게 된 걸, 어, 의미 깊게 생각합니다. 어, 어, 육이오 전쟁과 같은 전쟁도 없어야 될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를 잃어버리고 이 사회주의나 공산주의 가는 것은 어떠한 방법으로라도 막아야 됩니다. 이제 국민들께서 이 대한민국의 참상을 제대로, 어, 느끼셔야 된다. 우리가, 어, 가만히 있으면은 대한민국 그냥 사회주의 공산화 됩니다. 이제는 국민들께서 불복종 운동하고 투쟁을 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피로소 지킨 대한민국의 자유가 이 종북 세력들에 의해서 또 김씨 삼 대 세습 정권에 의해서 적화되는 혹은 연방제 사회주의가 되는 것은 분명히 막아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 사실에 대해서 제가 폭로도 하고 어, 열정적으로 전달했습니다. 어, 그래서 그 스태프들도 많이 어, 새롭게 알게 됐다라고 거의 놀람을 거듭했고요. 아무튼 이게 처음 시작이 이렇게 우리가 힘차게 시작하는 만큼 끝까지 매 순간순간을 조국의 운명과 하, 조국의 수호를 위해서 저희가 뛴다는 마음으로 진지하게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약속을 여러분들께 드립니다. 여러분 끝까지 관심 기울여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어, 방금 전에 우리 조원진 대표님과 우리 일행들이 여기서 어, 헌화를 하고 그리고 또 기념 촬영을 했습니다. 아, 많은 미국인들 가운데 아버지가 한국전에 참여했다고 어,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육군으로 상사로 한국전에 참전해서 어, 그 참전용사라고 그러면서 너무너무 고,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또 한국에서 관광 온 분들 중에서도 어, 우리 서울역 집회에 참석하는 분들이 또 계시다고 또 이렇게 인사를 하고, 또 외국인 분 중에서 우리 조원진 대표님이 들고 계시던 태극기를 주니까 굉장히 감동하시고 굉장히 친절하다고, 그래서 제가 차고 있던 그 태극기와 성조기 교차 배지를 또 드렸더니 너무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이렇게 우리 한국과 미국의 혈맹 관계를 더욱더 동동이해서 어, 정말로 그 한국전쟁에서 피 뿌린 젊은이들의 그 피를 완성하는 게 국지멸공 자유통일입니다. 아, 그걸 이룰 수 있는 우리 대한애국당과 태극기 집회 혁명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조원진 대표님이 아까 얘기 하나 마치고 알아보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참 세계는 넓지만 또 어떤 의미에서 좁습니다. 아, 우리 대한애국당과 태극기 혁명이 이 육이오 때 어, 피 흘린 젊은이들의 몸을
역광 어쩔 수가 없어.
이 동맹을 더더욱 굳건히 강화를 해야 됩니다. 한미동맹 강화해서 북한의 이 괴뢰 정권들은 절대 대남 어, 침략 전술 전략을, 적화 전략을 내려놓지 않습니다.
속지 말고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이제 깨쳐야 된다. 한미동맹 무너지면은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그야말로 어? 풍정등화의 상태가 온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종전선언도 그 주한미군 철수를 위한 전 단계의 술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기념 촬영 전체 다 배경이 나오니까 어, 선들도.
태극기를 약간 옆으로 돌려주세요. 태극기를 옆으로 돌려주세요.
간담회 장소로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